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진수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제 막 장이 마감한 시간인데요. 오늘 시장이 상당히 급상승하면서 급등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이제 1791포인트, 1800포인트에 바짝 다가섰고요. 그리고 코스닥 지수는 597.21포인트로 마감이 했습니다. 600포인트에 바짝 다가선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올라올 수 있는 구간까지 이제 올라오는 상황인데, 특히나 여러분들 아마 주말 동안에는 오늘 우리 시장에 좀 조정을 받지 않겠나? 이렇게 좀 걱정을 아마 하셨을 겁니다. 오늘 시장이 오른 것도 아니고 급등이 나왔는데, 급등이 나온 가장 큰 원인, 이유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상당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 중요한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하는 게 이제 최선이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그 주말 동안에 미국 확진자 숫자가 이제 매일마다 아침에 일어나면은 맨날 확진자 숫자가 달라지니까, 그것도 이제 급증을 하다 보니까 이제 최종 스코어가 지금 몇 명인지를 알기도 상당히 힘들다, 이렇게 보는데, 오늘 오전 8시 기준으로 보게 되면 확진자 수가 33만 7,072명, 33만을 돌파를 했고요. 사망자는 9,619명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오늘 밤 지나면 사망자가 무조건 10,000명이 넘어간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주말 동안에도 미국의 확진자 숫자는 계속 증가를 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사실 이제 부양책 효과는 이미 지난주까지 주가가 상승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기술적 반등이 나온 게 이제 어느 정도 다 반영이 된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시장이 올라간 이유, 그거 먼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전 시간대에 트럼프 대통령이 또 TF에서 한마디 했습니다. 터널의 끝 한 줄기 빛이 보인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뉴욕주가 지금 가장 심각하지 않습니까? 이 뉴욕주에서 일부 핫스팟 지점, 이런 데서 곡선이 평평하게 꺾이는 모습이 처음으로 목격됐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뉴욕주의 사망자 수가 일주일 만에 처음으로 일단 감소가 됐다, 이것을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좋은 징조인 것 같다, 이런 언급이 있었는데, 사실 숫자가 아주 조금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정도 좀 감소했다고 해서 앞으로 이제 꺾였다라고 보기에도 상당히 좀 이른 지점에서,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빨리 뭔가 이제 좋은 희망적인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급하게 이제 TF에서 이야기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아직까지는 시장에서의 컨센은 한 2주 정도? 2주 정도는 더 계속 급증이 나오고 피크를 2주 정도에 찍을 것이다 라는 게 일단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 전망입니다. 코로나에 대해서. 그래서 사실 이것 때문에 시장이 올랐다라고 우리가 얘기하기는 좀 힘든데요.
제가 지난주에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이미 지난주가 아니라 지난달부터 꾸준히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그거였죠. 그러니까 경기부양책으로 주가가 기술적 반등을 이끌어낼 수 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 이후, 기술적 반등이 나온 이후에 필요한 거는 치료제 이야기가 나오거나 아니면 코로나가 감소세, 둘 중 하나는 나와야 된다. 근데 지금 코로나는 감소세가 아니죠. 아직까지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치료제에 대한 가능성 가장 빠르게 나올 수 있는 게 렘데시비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길리어드에. 근데 이게 어젯밤에 있죠. 어젯밤에 렘데시비르 생산을 확대하겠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자, 렘데시비르가 지금 현재 미국에서, 미국이 아니라 중국에서 임상을 하고 있고, 홍콩과 우리나라에서도 임상을 하고 있는데, 가장 빠른 데이터가 이제 중국 데이터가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4월 3일 날 임상이 종료가 돼요. 그리고 이거 이제 데이터 수집되는 대로 이제 아마 발표를 할 텐데, 데이터를 수집하는데 뭐 약에 따라서 다르죠. 상황에 따라서 또 다르고, 뭐 일주일 만에 수집해서 발표하는 데도 있고, 2주가 걸리는 경우도 있고, 또 많으면 한 달이 걸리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렘데시비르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가 촉각을 다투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도 상당히 빠르게 발표될 거다. 저는 일주일 이내로 발표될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4월 3일 날 종료가 됐고, 그러면 근데 이게 오픈 라벨로 진행이 됐어요. 오픈 라벨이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분위기를 알고 있을 거다. 누구? 길리어드는 적어도 지금 임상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분위기는 알고 있을 것이다. 근데 갑자기 일요일 날 생산 확대 뉴스가 나왔다. 이거는 사실 긍정적인 쪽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죠. 만약에 중국 임상 결과가 안 좋게 나왔거나 아니면 길리어드에서 굳이 지금 임상 결과 알 수가 없거나 둘 중 하나라면 굳이 갑자기 렘데시비르를 공급을 확대하겠다, 생산을 확대하겠다는 이야기거든. 돈 투자해갖고 생산을 확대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아니면은 뒤로 미뤄야죠. 데이터를 알 수 없다면 사실 뭐 어차피 일주일 이내에 본인들의 결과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결과가 만약 모르고 있다. 근데 이미 생산 확대 뉴스를 먼저 내보낼 리는 없다. 이렇게 보는 게 맞죠. 그래서 우리가 합리적인 추론에 의하면, 와, 중국 임상 결과는 상당히 좋게 나왔을 가능성이 있구나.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오늘 시장의 급등은 결국 렘데시비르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 확대가 됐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장 큰 뉴스였고, 그리고 오후에 장 끝날 때쯤에는 또 호재성 소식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러시아하고 사우디가 감산에 합의할 것 같다라는 또 전망이 또 나왔습니다.
러시아 국부펀드 대표가 감산 합의 타결에 very very close라고 그 상태다라고 밝혔는데요. 그래서 아마도 푸틴 대통령이 언급했던 1000만 배럴 규모의 감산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지 않냐라는 또 기대감이 또 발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가도 안 그래도 이틀 연속 급등세가 나오면서 유가가 지금 28달러대까지 올라왔는데, 오늘 감산에 대한 이야기가 실제로 나오게 되면은 바로 또 30달러 이상 치솟아 오를 수 있고요. 이거는 또 주식시장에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시장에서의 대응은 이제 어떻게 봐야 되냐. 일단 무조건 우리가 기대감은 갖지만 100%가 나오는 거는 눈으로 확인을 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코스피는 1800 바로 앞에 코앞에 와 있는 상황이고, 코스닥은 600포인트 바로 앞에 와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한 번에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물론 렘데시비르가 무조건 성공한다는 가정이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렘데시비르가 중국 임상 결과가 안 좋게 나온다거나 뭐 이런 결과가 발표가 되거나 이렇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장은 다시 폭락이 나타날 수 있다. 하락이 아니라 폭락이 나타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감안을 우리가 하고 봐야 된다. 자, 그러면 근데 가능성 자체가 오늘 시장도 급등이 나와준 이유는 가능성 자체가 상당히 높아 보이는 상황이잖아요. 갑자기 중국 임상 결과가 금요일날 임상이 끝났는데, 중국에서 금요일날 끝났는데 이틀 있다가 일요일날 공급 확대를 발표를 한다. 이거는 뭐 거의 99%는 중국인들 임상에서 좋은 결과가 나왔다라고 우리가 해석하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변이 없는 한 좋게 나온다라고 생각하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시장에서 시장이 오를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어떤 걸 봐야 되느냐. 만약에 렘데시비르가 성공하잖아요. 그럼 시장은 코스닥 지수는 650포인트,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엔 1900포인트까지 올라간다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부터 그러니까 1800에서 1900 가는 이 사이, 그리고 코스닥은 지금 현재 550에서 600에서 650 가는 사이, 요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게, 최근에 가장 급등이 많이 나왔던 섹터, 그게 코로나와 관련된 바이오 관련주들입니다. 특히 치료제 분야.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렘데시비르가 임상에 성공을 했다. 가장 빨리 임상 결과가 나온 약이에요, 그게. 근데 생산량까지 확대를 한다라는 건 전 세계에 공급할 치료제로서 양을 만들어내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다른 치료제가 필요가 있습니까? 다른 치료제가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기존 공급량, 렘데시비르의 기존 공급량이 지금 150만 투여 용량인데요. 예, 그래서 이게 14만 명 정도의 환자한테 투약이 가능하답니다. 근데 이번에 공급을 확대를 하면은 10월까지 50만 명을 투여할 수 있는 양이다. 예, 이렇게 보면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나온 환자들을 다 치료할 수 있을 만큼의 공급량을 만들어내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현재 아무리 효과가 좋은 치료제라고 하더라도 당장에 지금 개발 중에 있는 약이 쓰일 가능성은 거의 제로 수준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시장은 올라갔지만 지금까지 강세를 나타냈던 코로나 관련주들은 오히려 급락이 나올 거다. 예, 이렇게 생각하는 게 합리적인 가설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한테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이 있다면 얘네들한테 탁 팔아가지고 이제 뭘 사야 되느냐. 그동안 제조업체들 있죠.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경제 위기가 찾아오면서 주가가 많이 하락했던 종목들, 섹터들, 이런 쪽이 기본적으로 저가 매수가 강하게 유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손바뀜이라 그러는데 스위칭 매매라 그러는데요. 바이오를 팔고 뭐를 산다? IT를 산다. 예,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여기서 예외가 하나 있어요. 예외는 뭐냐면 렘데시비르와 관련된 종목은 사실 제외가 되겠죠. 왜냐하면 렘데시비르가 좋은 결과 나와서 전세계 치료제로 사용이 된다고 하면은 이 렘데시비르와 관련된 종목은 오히려 급등이 나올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종목을 제외한 나머지 종목들이 급락이 나온다는 건데요. 관련 종목이 딱 하나 있습니다. 예, ST팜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ST팜이 사실 코로나 관련주는 아니에요. 하지만 길리어드 있죠. 렘데시비르가 길리어드의 약 아닙니까? 길리어드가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게 C형 간염 치료제예요. C형 간염 치료제 때문에 오히려 돈을 못 벌고 있는 게 길리어드입니다. 왜냐하면 너무 잘 만들어 놓으니까 C형 간염 치료제로 치료를 하면 사람들이 완치가 돼버려. 그러니까 이제 약을 한 번 맞고 맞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잘 만들어서 C형 간염 치료제 이 매출액이 매년마다 감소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ST팜이라는 회사가 이 길리어드에 이 C형 간염 치료제 원료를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근데 이번에 코로나 같은 경우도 공급 확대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 아시아 지역에서는 ST팜한테 수주를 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아직 결정된 건 아닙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렘데시비르가 아니라 길리어드라는 회사 자체의 주요 메인 벤더로서 원료를 제공하는 메인 벤더로서 ST팜이라는 회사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생산 쪽에 있어서도 상당히 이제 기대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ST팜이라는 종목 제외한 나머지 치료제들은 여러분들 매도하시고 그 다음에 IT를 매수를 하셔라. 차라리 IT 또는 중국 관련주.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처럼 1분기 때 실적이 다 안 좋게 나올 텐데, 실적이 좋게 나오면 한국사이버기업체나 VTGMP 이런 종목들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아직 바닥권에서 꿈틀거리기 시작하는 삼성전자. 예. 삼성전자가 이번에 만약에 1800에서 1900, 즉 렘데시비르 치료제가 나오면서 시장이 급등이 나오면 삼성전자가 상당히 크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48,700, 오늘도 3.6% 급등세로 마감을 했는데 55,000원까지도 충분히 단기적으로 파동이 가능하다. 그 최소 55,000원까지는 파동이 가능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큰 종목은 삼성전자지만 그 외에 그동안 여러분들 우리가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서 올해 상당히 이제 핫했었던 IT나 5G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같이 곁들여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의 결론을 말씀드리면, 자, 일단 첫 번째, 렘데시비르가 중국 임상이 마무리가 됐는데 4월 3일 날 이 결과가 아마도 좀 빨리 나와야 되겠죠. 당연히 일주일 이내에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기대를 해보자. 그 결과에 대해서. 자, 결과가 좋게 나오면 일단 긴급승인 제도 통해서 렘데시비르가 각국에서 렘데시비르를 치료제로, 공식 치료제로 승인될 가능성이 크다. 예. 그렇게 되면 코로나에 대한 공포가 줄어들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시장은 여기서 한번 저항 라인이긴 한데 이 저항 라인을 뚫고 올라갈 가능성도 분명히 있는 거니까, 예. 그렇게 보자. 근데 만약에 실제로 그런 현상이 현실화되면, 예, 그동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가지고 노시던, 예, 코로나 치료제와 관련된 관련주들은 빨리 매도를 하고, 예, 거기에서 나온 돈을 가지고 IT나 또는 뭐 2차전지나 5G나 이전에 일부 코로나 때문에 피해를 받았던, 예, 이런 종목들로 대체를 하자. 그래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시장에 새로운 소식 나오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